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욕 증시 물가 상승과 소비 둔화를 시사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이 뭐 엄청난 난기류를 만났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뭐 증권시장이 뭐 박살이 났어요. 급락하는 추세, 거의 뭐 이 퍼센트 정도 빠져버렸으니까 작년 팔월에 엔캐리 청산 움직임이 보이자 뉴욕 증시가 거의 뭐 이 점 팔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그 수준에 버금가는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됐고, 아유, 이 아저씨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미 상무부 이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가격 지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그런 어떤 공식적인 발표가 전해지면서 상당히 앞으로 미국 물가지수는 어두운 국면에 돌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관세 영향이 뭐 물가에 얼마만큼 뭐 영향을 주겠느냐라는 이 트럼프 행정부의 그런 어떤 설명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물가에 계속적으로 이 관세 영향이 뭐 직격을 하다시피 하고 있으니까 거의 맹폭이죠. 이러면 뭐 거의 이 관세 부메랑은 고스란히 이 미국 자국민들에게 엄청난 부담감을 안겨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 상승률 역시도 일월 대비 올랐고요. 상승폭은 더 커져가고 있다라는 사실. 뭐 이러다 보니까 자본시장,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까지도 거의 뭐 다우가 일 점 육구, 나스닥이 이 점 칠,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구칠, 거의 뭐 나스닥이 폭격을 맞았죠. 그만큼 뭐 기술주들이 딱 모여있는, 집합돼 있는 그런 어떤 종목들인데, 이렇게 되다 보면 앞으로 나스닥의 이 운명 어떻게 결정이 될 것인가. 계속해서 트럼프가 이 관세 드라이브를 걸게 되면 자본시장은 그만큼 투심 자체가 엄청나게 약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겠고, 이건 뭐 고스란히 트럼프 지지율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경제 대통령이라는 이미지 한 번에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지표가 계속적으로 연일 쏟아지다 보면 트럼프 역시도 이거 부담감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월 말까지 미국이 돌아오는 만기의 부채를 제대로 국채금리 낮춰서 갚기 위한 스탠스라 하더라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자본시장 자체가 흔들리게 된다면 이 트럼프의 영향력도 굉장히 축소될 수밖에 없겠고, 지지율 떨어지는 대통령은 곧 정책 부분에서 확실한 어떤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그런 파워를 뭐 또 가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딸릴 수밖에 없는 거니까, 관세 때문에 지금 전 세계 차 업계가 혼란의 지금 와중 속에 있고, 총 관세율이 뭐 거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 가서는 차값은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미국 자국민들이 보다 저렴한 수입품, 관세 적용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됐던 수입품에 대한 그 가격 태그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비싼 자동차를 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피씨이 지수가 이렇게 뭐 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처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미국은 사십오 퍼센트를 자동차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수입해 들어오는 자동차의 관세를 때리게 되면 결국 자국 내 물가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관세를 계속 매길수록 미터기가 올라가는데 그 미터기가 뭐냐? 바로 물가라는 미터기예요. 결국에 가서는 이 자국민의 이 물가에 대한 부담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어서 결국 부메랑을 맞는 건 미국 소비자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물가 상승분의 압력을 트럼프가 과연 어떻게 버텨낼 수가 있겠는가라는 그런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증시와 가상화폐는 사월 말까지 휘청거릴 가능성 높겠고요. 트럼프의 미국 빚잔치 스탠스 아마 확실하게 이 태세 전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월부로 완전히 또 경기 부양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지금 뭐 취임한 지 삼 개월, 사 개월 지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대마스터 플랜이라고 그려놓았던 지금 경기 회복 부분, 그리고 물가 부분, 뭐 어느 것 하나 잡히는 게 없어요. 일단 증시와 암호화폐 이거 자체가 지금 굉장한 어떤 위기 시그널을 보내고 있으니까 탈출구를 분명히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고, 금쪽 골드의 상승세는 아마 무서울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만큼 뭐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몰려드는 추세인데, 대신 한국의 아파트 시장은 자본시장의 이 명암, 엇갈리는 어떤 추세 때문에 한국은 뭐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악재든 호재든 다 한국 쪽에서는 아파트 시장에서의 어떤 가격 하방 압력이 될 수밖에 없는, 모든 게 동서남북 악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지뢰밭 같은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지금 코스피 시장도 뭐 이천육백 선 운운했는데 지금 뭐 이천오백 선으로 떨어졌고요. 이천이백 선을 지금 예상하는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뭐 하루에 육천억 팔고 나가는데 뭐 힘 있습니까? 고스란히 해외 자본이 이렇게 거침없이 빠져나가고, 코스피가 지금 삼십일 일부터 공매도가 다시 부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거래할 맛이 나겠느냐고. 그죠? 상호관세 문제도 그렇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부분에 버블화가 됐다라는 어떤 고평가됐다라는 어떤 판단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뭐 일 점 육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코스닥도 지금 내림세에 와 있고요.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 이거 환율 천오백 원, 코스피 이천이백 선 아무런 전망이 뭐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환율 자체에 대한 어떤 민감한 어떤 반응을 보였던 한국은행 역시도 이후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뭐 브레이크를 밟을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인상 쪽으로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본시장 역시도 코스피가 이천이백 선 쪽으로 내려갈 가능성 높다라는 비관적 전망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뭐 이러니까 아파트 시장 뭐 토호제 해제로 인해서 강남구 아파트가 다시 상승 반등했다 하지만 지금 계속적인 대외 변수가 지금 악재만 터지고 있고 지뢰밭처럼 쫙 깔려있는 그런 어떤 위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칠 일 국제금융센터 등에 따르면 영국의 리서치 회사인 캐피털 이코노믹스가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일 점 영에서 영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충격적이죠. 이제 영 퍼센트대 잠재 성장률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건데, 최근 뭐 바클리가 일 점 육에서 일 점 사, 에이치에스비씨가 일 점 칠에서 일 점 사, 스탠다드 앤 푸어스가 이 점 영에서 일 점 이 퍼센트로 전망치를 낮추는 뭐 줄 하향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것은 그만큼 한국의 잠재 경제 성장률이 굉장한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시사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정부에서도 일 점 팔로 낮췄었고요. 케이디아이 일 점 오, 오이시디에서 일 점 오. 근데 오늘 캐피털 이코노믹스에서 영 점 구 퍼센트. 드디어 이제 영 퍼센트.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실질적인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지금 지표가 뭐 일 점 팔에서 일 점 오까지 나오고 있는데 영 퍼센트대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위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체감적으로 지금 느끼고 있다는 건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자의적인 어떤 이 경제 성장률에 대한 낙관적 전망을 펼치려 하더라도 이거 사방으로 에워싸고 있는 어떤 경제 악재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 그만큼 지금 경제 근간의 어떤 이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는 것. 이게 이전에 부동산 시장과 어떤 경제 그리고 자본시장 등등에 있어서의 영향은 뭔가 물과 기름처럼 서로 섞이지 않는 이 별도의 어떤 이 독자적 어떤 이 자산시장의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이게 그동안 금융시장의 모든 자본들이 부동산 시장 쪽으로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한국은. 그 정도로 사람, 사-, 많은 사람들이 묻어놨어요, 자본을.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본시장의 미세한 움직임은 아파트 시장의 가격을 직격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바뀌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러다 보니까 뭐 급락하는 아시아 증시, 한국, 일본, 대만, 중국, 뭐 코스닥, 코스피, 니케이, 자취안, 상하이 종합까지도 지금 마이너스를 찍고 있고요. 자동차, 반도체 관련주 역시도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휘청거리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된다면 아파트 시장은 엄청난 분기점을 맞이할 수밖에 없겠고, 내수 침체, 수출 불황, 환율, 물가, 금리, 관세, 뭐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하늘의 별과 같이 쏟아지는 모든 악재들 때문에 끝도 없는 하향세의 악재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전통 아파트 시장은 부채로 몰아놓은 이 몰가치의 상승, 이게 가장 치명적인 한국 아파트 시장의 맹점이죠. 몰가치의 상승분, 이 곧 거품이라고 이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한꺼번에 걷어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역들인데 이게 그 대가로 자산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커다란 위험성을 가지고 있죠. 가장 위험한 아파트 시장의 전주곡은 이미 진행형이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고요. 지금 뭐 동서남북 어디에도 뭐 낙관적 전망은 세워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 한 줄기 빛과 같은 어떤 이 뭔가 쫙 열어줄 수 있는 자산 시장의 호재들이 거의 뭐 발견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 거래량이 토호재 해제 때문에 육천백 건까지 이월달 늘었지만 지금 일, 이 주 상간에 백 건까지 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쭉쭉 올라가다가 뚝 끊겨버렸다는 거예요. 완전히 손절을 치는 양상으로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삼월 거래량 역시도 뭐 그리 장담하지 못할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거래량이 줄게 된다면 거래가는 확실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서울의 일주일 상간에 용산구, 도봉구, 노원구, 동작구, 강동구, 동대문구 전역으로 지금 하락세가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용산구에서 사억, 그리고 도봉구에서 삼억 천만 원, 노원구에서 이억 구천, 동작구에서 이억 팔천, 대부분 이억 이상, 거의 뭐 최대까지는 사억까지 떨어지는 양상으로 가고 있고요. 전세 역시도 마찬가지죠. 전세는 주로 강남구, 용산구, 동작구, 서초구, 송파구를 중심으로 해서 십억 이상 하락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전세가가 백업해주지 못하는 매매 시장은 뭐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약세 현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토호재 재지정에 놀란 서울 집값은 상승폭이 고스란히 이번 주 부동산 매매가격 지수와 전세가격 지수에서도 볼 수 있듯이 서울은 상승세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거 다음 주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고 아마 밑으로 매달리는 또 고드름이 될 가능성 높겠고요. 전세가격 지수도 똑같이 동조해서 하락 추세로 갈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공식 지표도 이렇게 상승세가 반토막이 났고 있는데 다음 주는 아주 심각한 골이 생길 가능성이 많겠고요. 토호재 폭풍이 심하지 않다 하지만 비강남권과 수도권은 이미 완연한 하락에서 더 깊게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양상으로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금리와 대출이 다시 셧다운 될 가능성 높고요. 자금이 돌지 않는 냉기는 더욱더 부동산 시장을 위축되게 할 가능성 아주 높겠습니다. 심지어 뭐 한국은행이 가중평균금리 발표를 했는데 뭐 신규 취급액 기준 저축성 수신금리는 전월 대비 계속해서 하락하고 대출금리도 조금 내렸어요. 근데 예금금리 하락하는 거에 비하면 뭐, 뭐 소폭의 어떤 내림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비은행 가중평균금리 역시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표적으로 아주 소폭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체감적인 어떤 금리 하락에 대한 어떤 느낌은 별로 와닿지 않는다. 한국은행 총재가 뭐 영끌족들에 대해서 갭투자 감당할 수 있을지 고려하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무리해서 집을 사버렸다면 도저히 이게 뭐 빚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라면 집을 빨리 파는 것이 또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갭 투자를 원천적으로 지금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까지 확대해서 뭐 원천적으로 이게 토지 재지정이 됐기 때문에 뭐 더 이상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한은에서도 바라보는 주택시장이 그리 전망이 밝지 않다라는 걸 고스란히 볼 수가 있겠죠. 지금 금리 부분도 계속적으로 고금리 상황에 머물러 있고 결국 통수 맞을 수가 있어요. 대출금리 조금씩 내려간다고 해서 내가 섣불리 대출을 받았다가는 이천이십오 년 확실한 고공행진으로 맹폭할 수 있는 금리 상황 고스란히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절대로 어설픈 대출은 리스크 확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시장 역시도 레버리지 상품은 좀 조절하셔야 됩니다. 뭐 티에스엘이나 에스오엑스엘 같은 두세 배를 바라다가는 깡통 찰 수도 있어요. 아주 큰일 날 리스크를 키울 수가 있다는 얘기죠. 대출을 줄이는 게 수익을 내는 것보다 아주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레버리지의 시대는 이미 부러지고 있다. 그만큼 들어 올릴 만한 자본적 여력이 없기 때문에 한 발 한 발 정말 살얼음을 걷는 그런 심정으로 접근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금리가 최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그 기저에는 미국의 관세, 그리고 환율, 그리고 물가 상승분, 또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대출 규제, 그리고 이로 말미암은 이 거래량의 감소, 고스란히 기승전 부동산으로 결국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 충격파가 더욱더 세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무주택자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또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손에 닿지 않았던 집값이 어느 정도 현실적인 집값으로 내려올 수 있는 상당 부분 대조정기에 분명히 들어와 있는 건 사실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늘도 나오면 미치겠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